한스입니다. 네, 이번에도 소중한 사진을 가지고 제가 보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담 저의 블로그에 항상 와주시는 고마운 분인 아담님께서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 이메일로 지금 제가 일 분 미리 보기를 어제 제가 시험 삼아서 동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갖고 해봤거든요. 요즘 제가 동영상 공부하는 좀 취미에 <laughs> 빠져갖고 아무튼 이렇게 이런 사진을 오늘 제가 다시 천천히 보여드린 과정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제는 너무 빨랐죠? 일 분이라서. 자, 닫고 저 언제나 브릿지를 통해서 먼저 보정을 하죠, 저는. 자, 브릿지를 통해서 이 세 장의 사진을 저에게 아주 소중한 세 장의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세 장의 사진. 자, 우클릭해서 camera raw에서 열기. 지금 제 운영체제가 보시다시피 맥인데, 맥이죠. 아, 제가 지금 노트북밖에 없어요. 데스크탑이 없고 노트북 지금 맥북 프로로 작업을 하는데, 어제 보시기 좋게 윈도우 운영체제로 하려고 했는데 어제 그러니까 팬 소음이 너무 여, 얘가 열이 받아갖고 그 아마 동영상을 녹화하는 과정에서 열이 받아갖고 그런가 봐요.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맥으로 제가 작업을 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 그래도 지금 단축키라든지 그 커맨, 컨트롤 키와 Alt 키를, 맥에서는 command 키와 옵션 키인데 제가 그거를 컨트롤 키, Alt 키로 말씀드릴게요. 저 다 외우고 있으니까 어차피. 자, 세 장의 사진을 열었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 사진부터 할게요. 아주 소중한 가족 사진이고 잘 찍으셨어요. 제가 보기에는 잘 찍으셨는데 문제는 그렇게 크다란 큰 문제는 없어요. 자, 하지만 제가 더 보시기 좋게 저의 스타일대로 보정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잘 찍으셨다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은 사진이 아주 수직, 수직 수평이 잘 맞았어요. 절대 기울지 않았다는 말씀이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사진을 이렇게 찍었, 찍으셨으면은 되게 구도가 불안정하죠. 벌써. 일단 불안정해요. 왜냐면은 지금 사진의 밑부분을 보시면은 이 부분, 이 부분이 기울어져 있죠. 근데 되게 생각보다 이렇게 찍으시는 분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아담님께서는 아주 구도를 잘 맞춰서 잘 찍으셨어요.
자, 근데 이 사진을 좀 더 타이트하게 찍었으면 전 좋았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약간 일단 인물 세 명이 중간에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쪽 좀 많이 비었죠. 그리고 주변에 뭐 아주 빼어나게 이쁜 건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이쪽 전구가 좀 볼만한 거리가, 볼거리가 되는데 이 정도? 하지만 저는 인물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좀 더 크롭을 할게요. 이렇게 크롭을 하면서 인물을 더 중간에 두도록 할게요. 자, 훨씬 더 인물의 시선이 더 꽂혔죠. 좀 더 이쪽으로. 이러면은 인물 쪽에서 시선이 세 명이 다 꽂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사진의 좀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약간 흐리멍텅한 경향이 있어요. 사진이 흐리흐리해요. 왜냐면은 이 뒤쪽에 있는 불이 너무 강해서 그래요. 역광이긴 한데 빛이 한 방향에서 오는 게 아니라 너무 흩어져서 들어오는 광량이고, 전반부에도 광량이 있긴 하지만 너무 빛이 흩어져서 뒤쪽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사진이 흐릿흐릿하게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자, 일단은 색온도는 오토로 찍으셨는 것 같은데 거의 다 맞는 것 같아요. 색온도는 그렇게 큰 문제점이 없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됐으면 색온도가 문제가 있는 거죠. 하지만 처음 초기 설정을 보면은 이 정도. 자, 색온도엔 큰 문제는 없어요. 자, 일단은 노출은 놔두고요. 대비를 약간 올릴게요. 콘트라스트. 밋밋한 사진이 약간 강해졌죠. 그리고 노출을 살짝, 살짝, 살짝만 올릴게요. 자, 그리고 이 사진에 밝은 영역이 너무 많이 분포하고 있어요. 이 밝은 영역을 낮추겠습니다. 자, 이것만 낮췄는데 훨씬 더 나무 쪽의 계조가 살아났죠. 자, 백 퍼센트로 볼게요. 자, 전 before after 보여드릴게요. 자, 나무 쪽의 계조가 엄청 살아났죠. 자, 일단 나무 쪽의 계조를 살리고, 음, 일단 주변부의 시, 광량을 약간 줄여서 중심부 세 명에게 더 시선을 꽂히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일단은 여기 있는 기본 바부터 조정을 하겠습니다. 그거는 세부사항이니까 일단은 자, 어두운 면도 살짝 올려주시고 흰색 계열도 살짝 죽여보고 암부를, 암부에는 뭐 큰 영향은 없네요. 자, 이 정도만 바꿀게요. 이게 값이 절대 절대값이 아니에요. 보시기 좋게 그냥 하시기 하고 보시기만 좋게 하면은 좋은 사진을 어, 리터칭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경험입니다. 계속 해보시면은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일단은 전후 다시 볼게요. 이게 맨 처음 원본, 이게 제가 다시 리터칭한 모습. 자, 뒷부분에 나무가 질감이 많이 살아났죠. 이 사진은 너무 허해요. 그냥 그냥 아무 디테일이 없죠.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러니까 처음에 사진을 찍었을 때 그 느낌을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하는 게 제 리터칭의 좀 목표? 네, 저는 그런 식으로 좀 리터칭을 합니다. 자, 그리고 주변부로 시선을 가게 하기 위해서 조정 브러쉬를 누르고 노출을 최대한 낮추고 일단은 보이기, 가장 잘 보이게 주변부를 칠할게요. 자, 너무 어둡죠? 말도 안 되는 사진이죠, 이런. 다시 노출 올릴게요. 자, 주변부에서 시선이 더 꽂혔죠? 다시 안쪽으로, 인물 쪽으로. 자, 원본, 보정본. 자, 그 다음 이쪽 나무 부분이 너무 하얘요. 이 부분을 살짝 잡아줄게요. 새로 만들기를 하나 누르고 나무 부분을 칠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기린도 한번 칠해볼게요. 기린도 너무 밝아요. 이 색깔이 아니었을 거예요. 자, 됐죠? 자, 그 다음 아드님 얼굴을 잠깐만 밝게 할게요. 자, 칠한 다음 노출을 살짝 올릴게요. 자, 다시 전체적인 톤을 살짝 다시 좀. 네. 자, 됐습니다. 처음 원본하고 다시 비교해볼게요. 원본, 보정본, 원본, 보정본. 자, 어떠세요? 좀 이쪽 사진은 원본은 약간 뒤에 역광이라서 너무 흐릿한 경향이 있죠? 이쪽에서 흐릿한 경향을 잡아주고 주변부를 어둡게 해서 시선을 중간으로 모아주고, 그리고 약간의 이쪽에 나무와 기린 쪽에 밝음을 좀 잡아줬어요.
본인의 입맛에 따라 더 하시고 싶은 대로 더 하시면은 뭐 충분히 더 하실 수 있겠죠. 이건 순전히 제 기준에 하는 거지, 원하, 원하고 싶으신 대로 더 하시면은 더 좋은 사진을, 더 리터칭을 더 좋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 사진은 완료됐어요. 자, 그 다음 이 사진, 그 다음 이 사진을 할게요. 재밌는 사진이죠. 이 악마 사이에서 아드님 두 분이 재밌는 포즈를 취하고 있어요. 특히 왼쪽에 계신 아드님 아주 재밌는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 야, 문제점을 보면은, 자, 시선이 가장 어디로 꽂히느냐. 사진을 딱 처음 봤을 때 원래 양쪽 인물에 가는 게 맞아요. 양쪽의 인물에 가는 게 맞는데, 그래도 이 악마가 너무 노출이 밝아요. 얼굴 부분에. 그래서 이 얼굴 부분의 노출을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모든 걸 하기 전에 일단 기본 톤부터 잡겠습니다. 자, 살-, 제가 보기에는 뭐 노출은 잘 맞게 찍으신 것 같아요. 살짝 대비만 살짝 올려주고, 나 밝은 영역이 이쪽 나무 부분이죠. 여기를 죽여줄게요. 자, 살아났죠? 개조가, 나무의 개조가. 자, 어두운 영역을 살짝만 올려줄게요. 자, 이 정도만 하면 됐습니다. 저는 제가 보기엔. 그리고 전체적 노출을 살짝만 더 올려줄게요. 다시 밝은 영역을 더 낮게, 더 대조를 강하게. 자, 이 정도? 자, 그래서 기본 보정은 됐고, 자, 여기서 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악마의 얼굴이, 해골의 얼굴이 너무 밝아요. 백 퍼센트 볼게요. 자, 여기로 시선이 너무 많이 꽂혀버립니다. 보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시선이 가야 할 곳은 양쪽의 아드님이죠. 자, 이 해골을 조정 브러쉬 툴로 잡을게요. 어느 정도. 노출을 줄이고 칠할게요. 아주 쉽죠? 자, 해골의 개조가 살아났어. 자, 원본, 보정본. 너무 어둡다 생각하시면 다시. 자, 노출이 한 스텝 내려갔다는 걸 보여주죠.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아직도 나무가 너무 밝아요. 나무의 개조를 살릴게요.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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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자, 클릭하고 새로 만들기로 나무의 개조를 천천히 붓으로 칠하듯이 하겠습니다. 조금 필요가 없네요. 자, 그 다음 보시면은, 자, 자, 왼쪽 아드님 얼굴 너무 어두워요. 자, 왼쪽 아드님 얼굴도 약간 하얗게 할게요. 자, 하얘졌죠? 하얗다는 설명은 제가 잘, 표현은 잘못된 거고 노출이 올라갔죠? 그래서 시선이 더 가도록, 아드님 얼굴에 시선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아드님 얼굴은 노출이 잘 맞아요. 자, 그 다음 아까 이 사진과 마찬가지로 노출을 좀 줄일게요. 주변부의 노출을 줄여서 이 중앙으로 더 시, 중앙으로 더 시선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노출을 최대한 낮춰서 잘 보이도록 하고 다시 노출을 밝게 한 이 정도? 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시선이 빠져나가요. 또 밝음이, 밝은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여기를 또 따로 새로 만들기로 잡아줄게요. 자, 이 정도 보기 좋네요. 자, 됐습니다. 이게 원본이고요. 이게 보정본, 원본, 보정본. 자, 아드님 얼굴도 살아났고 해골도 더 실감나게 보이죠? 이건 해골의 얼굴의 개조가 날아가 버렸고요. 다시.
자, 어떠세요? 아드님 얼굴이 잘 보여갖고 전 이게 가장 마음에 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음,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이쪽을 더 어둡게 할게요. 시선이 빠져나가지 않게. 음, 됐습니다. 자, 사진도 다, 다 됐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사진. 이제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이에요. 제일 잘 찍으신 것 같아요, 이 사진이. 아마 제가 찍어도 이렇게 찍었을 것 같이 아주 잘 찍으셨어요. 프로같이 잘 찍으셨고 초점도 정말 정확하죠. 이쪽은 초점이 안 맞은 게 아니라 심도가 이 점 팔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른쪽 아드님의 심도 범위에서 벗어난 것이지 못 찍으신 게 절대 아니에요. 초점 아주 잘 맞추셨고요. 자, 이 사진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아주 구도가 안정적이고 좋은 이유가, 자, 먼저 아드님의 시선과 오른쪽 아드님의 시선이 동일해요. 그래갖고 이렇게 문어에 꽂히죠. 그래서 삼각형 구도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상당히 보기에 구도가 안정적인 그런 사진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아주 잘 찍으셨어요. 자, 이 사진의 문제점이란 건 크게 없는데 이 사진을 좀 보기 좋게 다시 한번 제가 리터칭 해볼게요. 자, 일단은 화이트 밸런스는 잘 맞추신 것 같고, 자, 노출을 살짝만 어둡게 할게요. 자, 처음은 너무 밝은, 밝은 경향이 있고 살짝만 밝은 경향이 있다고 생각해서 피부톤에 맞춰서 살짝만 낮췄습니다. 그리고 밋밋한 경, 좀 경, 밋밋한 경향이 있어서 밋밋한 걸 살짝 잡아줄게요. 이렇게 한 거 너무 강해요. 실제로 사람 눈으로 이렇게 봤을 때 절대 이러지 않죠. 말도 안 되죠. 자, 이 정도. 보기 좋을 정도죠. 항상 이 값은 보기 좋을 정도예요. 그냥 누구나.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사진 작가지만 누구나 보기 좋을 정도로 하는 게 저는 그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값은 절대 없어요. 말 그대로. 자, 살짝 낮출게요. 밝은 영역도 보시면은 밝은 영역도 살짝 줄여줄게요. 밝은 영역을 줄이면 이제 얼음 부위의 디테일이 살아나죠. 자, 살아나죠. 좀 오른쪽 여기, 여기 부분의 개조도 살아나네요. 자, 그 다음, 음, 아직도 콘트라스트가 좀 높은 것 같아요. 살짝만 줄여주고, 이번에 노출을 살짝만 올려주고, 그 다음 사진은, 음, 역시 주변부로 시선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기 위해 조정 브러쉬 툴로 모아줄게요, 시선을. 자, 그 다음 줄을 다시 올리면서 원본, 보정본. 자, 다시 아드님에게 시선이 더 꽂혔죠. 자, 그 다음 이쪽 두 부분 옷 색깔, 특히 이쪽 부분의 옷 색깔이 너무 튀어요. 옷 색, 색깔은 사람의 시선을 되게 빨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서 이쪽 부분의 옷 색깔을 좀 죽일게요. 제가 일부러 조정 브러쉬 툴 누르고 또 브러쉬를 조그맣게 만들고, 여기서 저희가 해야 할 거는 바로 채도죠. 채도 툴을 낮출게요. 그래서 칠하면 됩니다. 저는 어렸을 때 그림은 진짜 못 그렸는데 커서는 이렇게 그림 비슷하게 그리고 있네요. 저도. 자, 하지만 이분은 처음에 회색 잠바는 입지 않으셨죠? 그래서 다시 제일 낮췄던 채도를 좀 올릴게요. 채도를 줄이는 이유는 시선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기 위함이죠. 자, 다시 볼까요? 이게 보정 후, 보정 전, 후, 전, 후. 자, 시선이 좀 빠져나가고 약간 막았죠. 자, 이, 정, 이 사진도 거의 보정이 완료됐네요. 다시 한번 보정 전과 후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정 전, 약간 밋밋하죠, 사진이? 그리고 보정 후. 사진이 깊이감이 좀 더해졌죠. 콘트라스트가 추가됐기 때문에 보시면은 대조 라벨이 좀 올라가고 밝은 영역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사실 사진이 대조가 좀 더 살아났어요. 자, 두 사진 비교하면 잠바색도 완연한 검은색이 아니죠. 이쪽이 완연한 검은색이고 이쪽은 약간 하얀색. 청바지의 색깔도 좀 더 살아났고 아드님 패딩 색깔도 살아났어요.
그리고 이쪽 분 패딩 색깔이 줄어듦으로써 이쪽 분, 이쪽 부분에 시선이 빼앗기는 거를 좀 잡았어요. 다시 좀만 더 보정을 해볼까요? 더 줄여볼까요? 살짝? 오케이, 됐습니다. 자, 어떠세요? 많이 다르죠? 두 사진이? 동영상으로 막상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사진이 다른 거를 많이 못 느끼겠더라고, 제가 보면. 근데 이렇게 보정하고 나면은, 특히 인화를 하고 나면 사진이 많이 달라진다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사진이 다 완료가 됐어요. 사진이 자, 보정이 완료됐습니다. 다시 열어볼게요. 자, 다시 이 세 장의 사진이 보정 완료됐고, 컨트롤 A 해서 전부 다 지정해서, 역시 볼 때는 인화를 보낼 때는 제이피지로 해서 보내겠죠. 새 위치는 바탕화면으로 할게요. 저장. 삼 줄어들죠. 자, 됐습니다. 완료. 바탕을 볼까요? 자, 이 세 장의 사진이 완료가 돼서 나왔어요. 자, 정말 잘 찍으셨네요. 이쪽 아드님의 옷 색깔 채도가 좀 강한 것 같은데 여기를 좀 줄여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보정이 끝났다고 해도 사진을 계속 보면은 이제 욕, 보정을 더 하고 싶은 욕심도 생기곤 합니다. 그래서 다시 열어서 아드님의 옷 색깔 채도가 너무 강한 것 같아요. 브러쉬로 채도를 낮춰서 좀 더 시선 빠져나가는 걸 막을게요. 너무 낮췄죠, 이건? 자, 이 정도 하고 낮추겠습니다. 자, 완료. 다시 내보내야죠. 자, 세 장의 사진이 완료됐습니다. 자, 저에게 또 사진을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언제든지 보정을 하는 과정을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되도록 로우 파일이면 이렇게 좋겠죠. 아다님처럼 로우 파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되도록 로우 파일로 보내주시고 한스 삼오일삼 골뱅이 네이버로 보내주시면 이렇게 보정을 하는 모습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풍경사진도, 전 풍경사진 정말 좋아하니까 풍경사진도 언제든지 보정을 하는 모습을 보고 싶으시면 저에게 보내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camera raw를 통해서만 보정을 했어요.
포토샵을 통해서는 보정을 하지 않았죠. 엄밀히 말하면. 자, 포토샵에는 더 세밀한 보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 이런 포근한 느낌의 가족 사진은 카메라로 아까처럼 방금 한 것처럼 camera raw에서만으로도 충분히 보정이 가능해요. 뭐 아드님 사진을 날씬하게 한다거나 잡티를 막 제거한다거나 그 정도까지의 보정은 거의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 포토샵은 더 세밀한 보정을 가능하게 하죠. 보시면 이런 잡티를 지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하지만 이럴 필요까지는 전혀 없죠. camera raw에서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사진을 뽑으실 수가 있어요. 정말 잘 찍으셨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은 사진들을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열심히 열심히 이렇게 보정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있는 김에 빨리 어, 아프리카 티비도 하면서 직접 대화를 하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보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저에게 물어보시면은 바로 제가 대답을 할 수 있게 바로 반응해갖고 이렇게 대답을 하시고 하, 해드리고 할 수 있게 아프리카 티비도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어떻게 하는지 이미 다 알았고, 아마 아프리카 티비는 어쩔 수 없이 맥에서 작업은 안 되고 윈도우에서 해야겠네요. 음, 윈도우에서 하겠습니다. 그래갖고 아프리카 티비는 밤 한 열 시 정도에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많이 많이 놀러 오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